정말 오늘까지 저희가 사실은 11월 1일부터 오늘 이제 그 수능 날짜까지 약 2주일간의 지금 대장정 이제 수익 진행 중인데, 분명히 이제 저희랑 이제 같이 가시려는 분들 이틀자, 하루 이틀자는 이게 뭐야? 뭐 2%야? 뭐 3%야? 뭐 그럭저럭 하네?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지금까지 이제 계속 저희랑 진행을 하셨을 때는 정말로 이 엄청난 놀라운 수익이다. 어떤 회사에서든지 이런 수익은 정말 기록하기가 정말 어렵다. 그런 걸 많이 좀 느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주일 만에도 저희가 11월 15일 날 시초가로 매수 추천했던 지오 엘리먼트나 아니면 11월 8일 날 종가 매수 추천했던 웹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로 기가 막힌 수익들 어마어마하게 좀 저희가 내드렸는데, 정말로 무수한 수익들 정말 기억조차 하지도 못할 정도로 많이 드렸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드래곤플라이, 그 다음에 아우딘 퓨처스, 드래곤플라이는 13%까지 상승했고, 아우딘 퓨처스는 그냥 바로 오늘 한 25% 급등하면서 상한가로 이제 마무리까지도 되었었고, 그 다음에 어제 추천드렸던 제이콘텐트리 6% 수익, 그 다음에 어제 시초가로 추천드렸던 제노코 수익. 분명히 여러분 여기서 검색창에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드래곤플라이를 저희가 안 드렸는지. 여기 보면 11월 18일 정확하게 오늘 오전에 드래곤플라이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 밑에 아우딘 퓨처스. 아우딘 퓨처스는 바로 이제 상한가 이제 마감이 됐고, 그 다음에 제노코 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렸고, 다 상승이 돼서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분들 많이 계셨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지오 엘리먼트리 어떻게 됐습니까?
하지 말고 잘 따라와서요. 매달 매달 제가 말씀드렸던 수익 좀 가져갈 수 있게끔
이 지오 엘리먼트도 저희가
2년, 3년, 5년 아시겠죠?
언제 추천드렸죠? 이건 정말 여러분께서 다 무료 방에 지금 계시기 때문에 다 확인이 되시는 거고, 11월 15일 날 추천드려서 어제까지 최대 92% 가까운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정말 굉장한 수익인데, 이거 보시게 되면 저희가 진짜로 이 매수 추천드렸던 이 기점 대비했을 때 이 정도 수익이 났다는 거죠.
셀트리온제약은 아직 가지고 계시고.
여기 보시게 되면 예, 정말로 이때 저희가 이제 11월 15일경에 23,000원대 추천드려서 바로 이틀 만에 45,200원 최대 가격까지 도달됐을 때, 정말로 이제 92% 가까운 수익이 났고, 사실은 이 지오 엘리먼트는 신규 상장주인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나 이제 반도체 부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제가 녹화 방송을 통해서, 이 지오 엘리먼트에 대한 이제 기업 리포트 재료들도 제가 정확하게 이제 그 공개 안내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제가 이제 녹화 방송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런 고급 정보는 사실은 이제 녹화 방송을 통해서도 저희가 이제 진행도 하고 힌트도 드리고 종목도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그런 내용들도 앞으로 이제 참조 한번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어떤 종목을 드렸죠? 예, 그냥 이제 무료방에서만 있는 내용만 제가 이제 포커스를 드리면, 저희가 NHN 벅스 이 종목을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네, 제가 먼저 통화 가능하신가요?
예, 여기 보시게 되면 NHN 벅스도 저희가 뭐 추천을 안 드린 게 아니라
네, 연말이라 바쁘셨죠?
NHN 벅스 11월 11일 목요일 날 종가 베팅으로 이제 추천 드려가지고 사실은 이제 약 보유기간 4일 만에 22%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추천 이유도 3분기 영업이익 호조와 음원 음반 테마 그 상승 속 싸이월드 운영 재개 모멘텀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싸이월드 BGM 서비스를 위한 컨텐츠 공급 계약 체결, 정확하게 저희가 매수 가격도 안내해 드렸고, 그냥 일주일 정도 편안하게 이제 계셨으면은 22% 수익 충분히 보실 수 있으셨고, 그 다음에 또 뭐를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렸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웹스도 저희가 11월 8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이 종목도 6,100원대 저희가 매수 가격 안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9,400원까지 약 3일 전까지 보유했을 때는 54% 가까운 수익이다. 예, 정확하게 6,100원대까지, 6,100원대에서 11월 15일까지 9,800원까지 갔을 때는 50% 이상 충분히 수익이 나셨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그 매수를 했는데 수익이 난다. 그러면 저희 그 무료방에서는 저희가 이제 그 보유 종목에 대한 이제 그 개별 상담은 사실 저희가 의무적으로 드리고 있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링크를 드렸는데 웹스 매수했는데 이틀 정도 기다리니까 5% 정도 수익이 나는데 이 종목 팔아야 되나요?
보유해야 되나요? 만약에 저희 문의를 주신다면 저희가 대답을 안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항상 구경만 하고 뭐 끝나는 자세가 아니라 정말로 저희 지금 A급 담당 지도 팀장님들이 옆에서 여러분의 수익이 나기까지 정말 이제 많은 도움을 드릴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무심하게 지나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이 정도 수익이면 약 총 2주일 정도는 약 450% 가까운 수익이 났다. 여러분께서도 이런 내용들 다 충분히 이제 그 공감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기밀의 매집주, 제가 정말 필수적으로 제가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정말 그 오늘 같은 경우도 정말 이제 아주 아주 비밀, 굉장히 또 이제 그 전문가들 아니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그 이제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거릴 그런 내용들이 좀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럼 물론 이제 그 계속해서 이제 상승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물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락앤락도 올라가고, 뭐 코로나19 관련주, 뭐 메타버스 관련주, 뭐 드래곤플라이도 있죠. 제가 이거 제일 먼저 드렸죠. 이거. 그리고 NFT, 뭐 다날, 뭐 이런 종목들 올라가지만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외인과 기관들이 매집하는 그런 지금 섹터가 지금 하나 있어서 제가 오늘 긴급하게 이런 후속주 강력하게 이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그 오늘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이런 내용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지금부터 여러분께서는 이걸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지금 이제 특히나 국민의 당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원자력 개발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는데, 이런 내용은 사실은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도 자기 본인조차도 이제 그 특히 탄소 중립까지 도래될 때까지는 원자력 역할을 지금 계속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고, 특히나 지금 현재 이제 문 대통령 측에서는 2050년 탄소 중립까지 원전의 역할은 계속되지만 신규 원전 건설은 하지 않겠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아데르 대통령, 헝가리 부다페스트 이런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전 에너지 사용 없이는 탄소 중립 불가하다. 예, 이런 취지를 지금 하고 있다 보니 지금 특히나 이제 원자력 개발 이런 쪽에 지금 굉장히 화제 포커스가 지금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중국의 전력난,
200만 원에 계약하시면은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의 정전난 사태가 계속해서 지금 이제 나와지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계속해서 중국은 전력난이 나오다 보니까 9월 달에는 북한 등에서 전력 수입을 지금 62%까지도 지금 증가하고 있지만, 사실은 중국이란 자체가 지금 세계적인 이런 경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중국의 지금 전력난 급한 불은 껐지만 내년 봄까지도 이렇게 지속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서 특히나 이제 겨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울철에도 이제 전력 수급이 지금 어려움이 지속되다 보니까 올겨울 내년 봄 치열한 싸움을 이기면서 지금 특히나 수급 불균형 이런 사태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장 이런 그 석유, 석탄 에너지가 지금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금 대항마가 결론적으로는 원자력 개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윤석열 이 이제 그 대통령 후보로 선출이 최근에 됐는데, 사실은 원자력 개발은 국민의힘 대표 공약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현재 이런 내용이 지금 오늘 기사에 나왔어요. 이거 정말 특급 정보인데 여러분께만 진짜로 제가 하나만 오픈을 드리는 건데, 제가 그때 예전에 라이브 방송에 뭐라고 했습니까? 국민의힘 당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는 지금 원자력 개발, 원자력 발전에 포커스를 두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뭐 홍준표가 되든 뭐 윤석열이 되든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원자력 개발 이것을 공약으로 지금 내놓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홍준표가 만약에 탈락이 된다 하더라도 윤석열이 이거 바톤 터치를 할 것이다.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사에 뭐라고 나왔어요? 11시 30분이죠? 11시 30분이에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사가 사실은 뭐 이틀 전에 뭐 이제 그 기사가 나온 것도 아니고 바로 딱 방송하기 지금 딱 1시간 40분 전, 예, 1시간 40분 전에 이 기사가 나왔다는 것을 알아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조차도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포퓰리즘을 폐기하면서 스마트 원전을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윤석열 대선 후보가 지금 오늘 탈원전 포퓰리즘 정책을 폐기하면서 탈석탄은 에너지 전환의 기본축을 삼겠다면서 특히나 이제 스마트한 그 미래형 원전 개발에 지금 박차를 가하겠다고 지금 공언을 했거든요. 그러면 무슨 내용이 나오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원자력 또 개발 이런 관련주가 또 급등이 또 나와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찌됐든 지금 윤석열 후보가 지금 이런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여러 가지 공약 정책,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지금 이제 원자력 개발뿐만 아니라 지금 청년 정책으로 <clears throat> 일자리 살리기 운동, 그러면서 이제 그 디지털 일자리 기회를 이제 창출을 시켜주겠다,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어찌됐든 첫 번째 스타트는 역시 스마트 원전 개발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일전에 저희가 뭐 원자력 개발주 뭐 한 번도 수익을 못 드렸던 게 아니라 제가 오늘은 정말 여러분께 그냥 눈으로 똑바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항상 의구심을 가지시고 저희가 진행하는 내용들 다 그냥 못 믿겠다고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지금 에너토크 원자력 개발 관련주로 저희가 이분께 권순일 회원님이 계시는데 이분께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려가지고 47% 수익이 났는데, 여러분 정말 뭐 이런 것들 제가 위조작한 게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항상 제가 이런 거는 청명하게 뭐 수익률 위조작 뭐 저는 그런 하찮은 짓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정말로 지금 특별하게 1대1로 이런 고급 매집주 드리고 있는 이 회원님 제가 어떤 식으로 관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뭐 이런 종목들도 뭐 트피렉스 뭐 이렇게 상승하고 뭐 초록빛 미디어 올라갔다 뭐 얘기하는데 제가 드렸나요? 안 드렸나요? 예, 그래서 이분 감사합니다, 매수했습니다 하고 나중에 이렇게 올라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뭐 말만 그냥 이렇게 뭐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하면 이런 고급 정회원 유료 추천 종목을 안 드린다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드렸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에너지 개발, 원자력 개발 이 관련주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지금 에너토크도 있지만, 에너토크도 저희가 이때쯤 저희가 추천드려서 이제 수익을 드렸지만,
안내해드렸고요.
예, 여기서 이제 그 보시게 되면 또 이런 회사들이 많이 있죠. 한국전력, 한전기술, 조광 ILI, BMT, 뭐 DK락, S&T 에너지, 뭐 엄청 많죠. 광명전기, 뭐 한신기계, 오르비텍 엄청 많죠. 뭐 두산중공업, 이게 다 원전 개발 관련주에 보성파워텍, BHI 이런 기업 중에서 지금 스마트 원전 개발 이 이슈에 지금 포함되면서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지금 이 안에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원전 개발 자체가 정말 얼마나 굉장히 중요성이 지금 대두되고 있냐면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이런 내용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원전 개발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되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내용, 수천억 원까지 투자한 기술인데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이후로 안 쓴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소형 모듈 원전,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 원전의 기초가 바로 소형 모듈 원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그 SMR을 그 국내에서 쓰기로 했다고 하는데, 이 SMR이 어떤 그 내용을 가지고 있냐면, 네, SMR <clears throat> 영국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전에 지금 눈길을 돌리고 있는 국가가 영국, 미국, 중국, 러시아, 프랑스 다 선진국이죠. 경제 대국인데, 그러면서 지금 이제 영국도 로이스 주도로 SMR 개발, 그리고 중국도 SMR, 러시아도 세상부유식 SMR, 프랑스도 SMR. 예, 그러면서 이 SMR이 뭐냐면 대형 원전이 1000메가와트급으로 크게 지어야 되는 것을 아주 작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효율을 낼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그 한 기당 건설 비용의 그 비용 자체가 대형 원전은 4조 원이 들지만 이 그 소형 모듈 원전은 1조 원 정도로 그 금액을 감축시킬 수 있고, 그러면서 업그레이드된 선진 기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스마트 원전 관련주를 저희가 지금부터 진행을 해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후속 매집주는 이런 에너토크보다 훨씬 더 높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윤석열 이분조차도 지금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 이 회사 자체가 창원에 있었고 예전에부터 해서 정부 정치적 이런 섹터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기업을 저희가 좀 진행을 할 건데, 어찌됐든 간에 앞으로 이런 컨소시엄이라든지 이런 그 국가 공인 사업을 하게 되면 어떤 거든지 간에 중소기업들과 그 국가와 업무 협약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항상 분기마다 매출 실적이 잠잠하다가 갑자기 그 국가적으로 이런 기술 협약을 하게 되면 무엇이 폭증을 처음부터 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첫 번째, 뭐 외국인 기관들이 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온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갑자기 뭐 뉴스 공시에 계속해서 이런 내용들이 도배가 된다. 세 번째, 매출 실적이 올라간다. <clears throat> 뭐부터 올라가겠습니까? 당연히 <clears throat> 매출 실적이 올라가는 거고요. 그럼 매출 실적이 이제 급증하게 되면은 이 기업 자체는 그냥 실적 때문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폭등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공급 계약을 체결한 종목들은 한 달 안에 200~300% 이상은 당연히 <clears throat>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방송 이제 끝으로 오늘 그냥 간단하게 10분, 20분 정도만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찌됐든 간에 저희 방에 이제 슬슬 정말 이제 수익에 만족하시는 이제 여러분께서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눈누난나님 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미스터 선샤인님 같은 경우는 정말 수익 많이들 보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하트님도 이제 저희 지금 수익 대열에 동참하고 계시고, 블랙스완님 보시면 오늘 드래곤플라이 매수해가지고 오늘 오전에 13% 이상 올라갔어요. 또 이런 것들 맨날 올려주시고 자랑하시고, 그리고 인생역전님 드래곤플라이 8% 수익 보셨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께서도 지금 우리 하트님도 제이콘텐트리, 아우디퓨처스 다 수익 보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지금 이렇게 호응도 좋으시고, 그리고 아직 저희랑 같이 못 가지고 계시지만 검증을 위해서 조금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선별적인 매집주를 저희가 이제 공개를 할 건데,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제 방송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까지 10분, 20분 정도의 방송 내용 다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패스하셔도 상관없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고급 비기 정보를 드릴 때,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저희가 이 종목을 진행 드렸잖아요. 이 지오 엘리먼트 11월 15일 날 추천드렸는데 바로 3일 만에 92% 올라갔는데, 다른 업체에 불량 돌팔이 직원이 자기네들 종목이 한 개도 수익이 안 나다 보니까 여기 방에 잠입해 와가지고 이런 고급 비기만 쏙 빼놓고 자기네 회사에서 똑같이 이 종목 줘놓고 우리도 수익을 냈다는 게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기술력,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기술 정보 같은 경우는 정말 로열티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불량 돌팔이 직원들은 지금 열심히 지금 다른 그 사람들한테 영업하고 사기치느라 지금 방송을 못 듣고 있거든요. 예, 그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저희 고급 이 생방송에서 나오는 고급 정보를 빼가서 자기네 회사에 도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긴급 방송에만 확인할 수 있는 특별 암호를 하나 걸겠는데, 잘 들어보세요. 제가 발음이 좋잖아요. 그래서 암호가 영어로 저희 회사 이름이 뭔가요? 저희 회사 이름 아직도 모르고 종목만 받아보시고 수익 보시는 분은 마음에 안 드는데 솔직히. 하지만 저희 회사 이름은 VIP 스탁입니다. VIP 스탁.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 VIP 영어로 VIP. 이게 바로 저희 회사 긴급 암호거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희 회사 그 긴급 지금 링크 올리면서 VIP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영어 VIP 작성을 하셔가지고 지금 바로 이 고급 급등주를 드릴 건데, 여러분께서 정말 아셔야 될 게, 진짜로 저희가 지금 긴급하게 매집한 게 아니라 최소 3개월 이상 편안하게 계속해서 물량을 최소 한 600억 원, 700억 원대 정도 이제 물량을 좀 진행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대표 공시가 뜰 거예요. 이게 뭐냐? 저희가 지금 이제 진행하는 그 매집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대표 내용인데, 이 회사가 원전에 <clears throat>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 있어요. 그게 밸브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 중에서 정말로 유일하게 지금 뭐를 생산하는 회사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원전에 들어가는 핵심 밸브, <clears throat> 쉽게 말씀드리면 이 원자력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밸브가 안 들어가면은 이 원전을 가동을 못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 중에서 아주 유일한 이 회사만이 핵심 밸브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기차 배터리 모듈 소재까지도 지금 개발을 해가지고 월 50톤을 생산해서 국내 전기차 배터리 대기업이 어디죠? LG, 뭐 삼성 SDI나 뭐 LG화학이나 뭐 SK 이노베이션 뭐 등등 대기업 그 2차 전지 만드는 기업에다가도 공급 중이에요. 그럼 뭐예요? 두 가지잖아요. 원전 개발, 이것도 핵심 밸브. 이 핵심 밸브만 유일하게 만드는 회사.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배터리 지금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기업을 지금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이 회사 자체가 뭡니까? 지금 10년 만에 계속해서 주가가 계속 이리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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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다가 10년 만에 그 최고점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대상승을 하면서 계속 기간 매진이 10년 만에 대량 거래가 지금 수반되고 있는 이런 고급 특별 정책주를 지금 바로 뭐를 하냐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여러 가지 무슨 뭐 저희 콘텐츠를 뭐 돈을 주고 콘텐츠를 뭐 구경을 하세요. 뭐 갑자기 뭐 어디를 가가지고 뭐 그 저희가 지금 해당 회사 지금 뭐 두산중공업 같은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뭐 그런 기업 정보를 빼오세요. 아니면 뭐 IR 기업 설명회 뭐 참가해가지고 확인해 보세요. 그런 어렵고 복잡한 내용을 제가 주문하는 게 아니라 뭡니까? 바로 이거 그냥 이거 링크 클릭하셔서 빠르게 문의 주세요. 이거예요. 뭐가 어렵습니까? 그냥 여러분 지금 당장 방송 보고 간단하게 이거 하나 클릭하셔가지고요. 아주 간단하게 클릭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는 거예요. 이거 뭐가 어렵습니까? 이게 그렇게 수치스럽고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청해체험 문의방에 1대1 오픈 참여해서 예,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방송 봤어요. 종목이 뭔가요? 코드번호, 코드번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찌됐든 이만 방송 마치고 여러분께서 정말 활기차게 또 이제 딱 남은 11월 말까지 최대 300%까지도 폭등할 수 있는 이런 기밀 정보를 지금 당장 저희가 진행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보여드린 이 코드 번호를 빠르게 입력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해서 남은 시간 수익으로 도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할게요. 아시겠죠?